등기부 등본에 이 단어 있으면 절대 계약하시면 안 됩니다. 부동산 계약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서류가 바로 등기부 등본입니다. 등기부 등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 있는데 각 부분마다 특별히 주의해야 할 내용들이 있어요. 먼저 표제부를 볼 때는 근린생활시설 단어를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. 이 단어가 있으면 보증보험 가입이 어려울 수 있으니 계약 전에 꼭 확인하세요. 두 번째로 봐야 할 부분은 소유권 관련 정보가 기재된 갑구입니다. 여기서는 특히 세 가지 단어를 조심해야 하는데요. 가압류가 있다면 소유권이 곧 바뀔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. 신탁이 보인다면 현재 등록된 사람이 실제 건물 주인이 아닐 수 있다는 뜻이죠. 가등기는 집주인의 재정 상태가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. 마지막으로 을구를 확인할 때는 임차권 등기 명령이라는 표현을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. 이 문구가 있다면 이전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았다는 의미예요. 이는 나중에 내가 보증금을 돌려받을 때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. 결론적으로 등기부 등본에서 이런 위험 신호들을 발견했다면 계약을 진행하기 전에 신중하게 고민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 부동산 계약은 큰 돈이 오가는 만큼 등기부 등본 확인은 정말 꼼꼼히 해야 하니까요.